들어갔어요. 또 양승아, 김한성 이겨냅니다만 뒤에 선수가한명더 있습니다. 막 안쪽까지. 좋아요. 열어놓고 슛! 팀! 들어갑니다. 강영성, 일대영 강릉시민축구단. 자 전반전과 후반. 후까지 강릉이 완벽하게 수비 밸런스를 잡고 있었거든요. 네, 그리고 후반에 투입된 강용석 막판에 정말 세기를 막을 수 있는 결승골과 아까 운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92분간 유지됐던 영의 균형 깨뜨린 선수는 강용석이었습니다. 네. 강용석은 후반 시작되자 마자 이제 교체가 되는데 와, 여기서 정말 이제 감각적인 오른발. 지금도 바운드가 됐기 때문에 골키퍼 입장에서도 쉽살이 개장을 예측하기가 어려웠거든요. 그렇죠. 바람이 정말 많이 불고 있고 저 바람 방향이 아 양자의 욕심 찔러줬습니다! 김대원! 김대원! 터번을 꿔! 준비! 골! 김대원의 득점! 야... 결국 양주시민은 김대원이 있었습니다! 김대원이 정말 모처럼 발재가 보여줬습니다 골키퍼까지 제치면서 확실히 오를대로 오른 발재감 그리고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벌써 3골 3개의 도 K3리그의 초반을 이끌고 있는 김다원입니다 자, 진짜 양주시민 팬들 입장에서는 직관을 온 보람이 있는 골이 터졌습니다. 네. 자, 정말 엄청나게 빠른 돌파 그리고 여기서 순간적으로 빈 공간을 봤고 강영훈 선수가 찔러줬고 여기서 오른발로 아. 골키퍼를 제치는 모습 일품이었습니다. 사실 강영훈 선수가 교체 투입된 이후로 존재감이 많지 않았는데 여기서 또 한번 보여줬고요. 김다원 선수의 저 자신감, 발재감까지 네. 호요하는 모습도 정말 확실히 자신감이 붙은 게 보입니다 네, 역시 양조의 해결사는 김다원이었습니다 세개의 득점, 세개의 어시스트 그렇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이 특유의 스피드를 살리는 플레이를 많이 보여줬었던 최량인데요 반대편을 아, 한, 한 번에 뽑아줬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네, 잡을 수 있을 네. 때 네. 볼! 네. 볼! 전반 4분 선제골 FC목포입니다 최호백 선수를 향한 롯틱이 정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요 네! 침투 이후에 어려운 각도였지만 확실하게 마무리 지어줍니다 아 최호백의 오른발 오늘만큼은 비타오백입니다자 그런데 지금 득점 이후에 최북선수가 약간 이... 뒷근육 쪽이 불편한 듯한 모습 보였었거든요 네자 오른쪽 햄스트링 쪽을 한번 붙잡고 있는 최호백 선수인데 아 여기서 출발했던 패스 정확하게 떨어졌고요 야 잡지 네. 않고 곧바로 임팩트를 가져갔었던 최호백! 지금은 이 바로 임팩트 대기가 쉽지가 않았었는데 네 그런 절묘한 코스로 꽂혀버리면 김덕수 골키퍼 입장에서도 막기 쉽지 않죠 그렇습니다 김덕수 골키퍼도 이 크로스를 방어하기 위한 이 스텝을 가져갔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목소리> 자이 드리블 경합은 일단 볼이 끊어지면서 울산시민의 역습 찬스입니다 자 뒷공간 한 번에 열립니다 CT 찬스 대요 들어갑니다 울산 시민 축구단의 선취득점 스코어 1대 0범티울산이 앞서나갑니다. 자 여기서는 대전 코레일 F.C.의 수비진이 아, 어, 조금은 미스가 나오면서 이경훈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역시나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는 울산 시민 축구단인 만큼 대전 코레일에게 조금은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전진 패스 여기서 수비수가 끊어낸다는 것이. 이 경우 선수에게 흐르면서 자정성호 골키퍼가 손에 맞기는 했습니다만 그대로 볼은 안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자 최규백 선수나 정성호 골키퍼나 두 선수에게 모두 아쉬운 장면일 수 있겠고요 최고의 플라 세컨 볼네 목표가 걷어냅니다 자 그리고 속도 정쟁어아야오에서 세계 최민1 일등 세계 최민의 제자 민 2대0 푸시 목표 오늘 경기를 끝내버리는 골을 기록하는 제갈재민입니다 아 스코어 2대0 목포가 이렇게 한 골을 더 덜어납니다 네 끝까지 붙어 주는 움직임 좋았었고요 그리고 제갈재민 선수가 정말 이 마지막 체력을 지금 쏟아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을절쪽기는 제갈재민 영광의 상처를 받어채 제갈재민이 추가 득점을 기록합니다 지금 이 공간으로 파고 들어가는 네. 정말 침착했습니다 아 제갈잼 선수가 원래 지난 시즌 당진에서는 아, 세레모니로도 유명했었던 선수인데 네. 세레모니를 한 힘도 없이 주저앉고 맙니다